괜찮으세요?
물론이요.
좀 끼워도 될까?
지나갑니다.
그래, 우리 도시에 와보니까 어때?
완전 예뻐. 이 성가신 로봇들만 빼면.
그러니까 말이야. 불청객들이 꼭 말썽이지.
네, 최악이에요.
하! 요즘 친구들은 말이 많구만. 와!
모두 처리한 것 같아.
아직 축하하긴 일러. 저것들 계속 몰아칠걸? 우선 물러나자고. 자, 날 따라와. 여긴 내 작업실이야. 여기면 한동안 괜찮을 거야.
시간이 별로 없어. 시민들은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대책이 필요해.
뭐, 저 커다란 함선이 계속해서 로봇들을 보내고 있으니까 저걸 막으면 여기도 안전하겠지?
좋았어. 그러면 함선에 올라서 우리를 막는 걸 전부 박살내버리고 땅에 처박아 버리세나.
저 아저씨 원래 저래?
그게 우리도 헷갈려요.
조를 나눠 움직여 널 섹터에 발을 붙잡아두고 시민들을 안전히 구출하는 걸세. 에코가 연락선을 몰고 오고 나머지는 나와 함께 할 일이 있다네. 저 함선에 오르는 걸세. 에, 이 친구도 어...
난 루시오야. 리우에 온 걸 환영해.
여러분, 이제 뛰어야 돼요.
들었지? 빨리 가자고!
가세요. 저도 바로 따라갈게요.
잡았다. 가시오.
널섹터가 리우에서 후퇴하고 있어. 지상군이 남아있는 놈들을 곧 소탕할 거야.
루시우! 아까는 정말 잘해줬네.
와우. 그러니까 아저씨한테 정말 아... <clears throat> 고마워요.
감동을 깨서 죄송하지만 다른 도시들이 공격받는다는 보고가 들어왔어요.
있잖아. 널 섹터를 막으려는 거면 나도 도움이 되고 싶어.
<laughs> 합류를 환영해.
후! 우리 팀 좀 봐. <laughs> 진짜 잘할 거야. 오, 와우. 감시기지 지브롤터라니. 이거 정말 믿을 수가 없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딱 서 있다고 생각해봐. 모리슨 사령관, 토르비욘 린드홀름, 위대한 라인하르트 비렐름.
아, 아저씨 또 시작하시겠네.
유엔이 오버워치를 해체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아, 이게 다예요.
아니, 그렇지만은 않은데. 모두 반가워.
캐서디님!
봐라?
그래, 늦어서 미안해. 사람을 좀 모으느라고.
여러 상황을 종합해보니 여러분께 화력을 조금 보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이게 조금이라고? <laughs> 널섹터랑 싸우고도 훨씬 남을 만큼인데?
아예 조각조각을 내버릴 수도 있죠.
그래, 바로 그거요.
두 사람한테 제일 손 많이 가게 생겼네.
이렇게 되니 널섹터를 상대하는 상황이 훨씬 좋아졌네요.
놈들이 원하는 게 싸움이라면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고.
동의합니다. 하지만 영리하게 움직여야 해요. 널섹터 부대의 규모는 이렇게 정면 승부하기엔 너무 커요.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전략적이라. 그걸 해내려면 말이야. 여기에 아직 한 명이 더 필요해.
터미널로 대피하십시오. 최종 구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모든 민간인은 유람선 터미널로 가십시오. 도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다들 이쪽이야! 서둘러! 빨리 빨리!
용기는 대단하시지만 벽돌로는 놈들을 못 막을 겁니다. 유람선 터미널로 가십시오. 유일한 탈출구입니다.
역시 여전하신 것 같군요. 간만입니다, 비비아님.
하, 뭐야, 이거 골칫거리가 더 늘었네.
<laughs> 찾을 수 있을 거라 했지 않습니까?
보아하니 그대도 은퇴가 맞진 않았던 모양이요.
하, 이 난리 전까지는 잘 맞았어. 하, 그런데 며칠 전부터는...
<clears throat> 저희가 도와드리지요.
아, <laughs> 윈스턴!
뭐야, 우리한테는 안 저러고.
하, 심각합니다, 소저님. 널섹터의 낌새가 예전과 많이 달라요.
맞아. 도시 전체를 장악하면서 옴닉들을 잡아들이고 있지.
분명 이유가 있겠죠. 왜 옴닉을 노릴까요?
구출 지점 주변이야. 민간인들을 도와야 돼. 재회 장소 하나 끝내주네. 다들 터미널로 가자고.
옴닉 동포들이여, 인간들은 우리가 만들어졌을 때부터 우리를 핍박했다.
하, 분명 말씀드리지만 제 예상보다 훨씬 위험했어요.
허나 두려워 마라.
네, 하지만 다들 해내셨어요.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멸시받는 세상 속에서
겐지? 뭔가요?
이 침공에는 드러나지 않은 내막이 있을 겁니다. 젠야타 스승님을 찾아가 조언을 구해보겠습니다.
함께하자. 눈동자가 그대들을 기다린다.
여기서부터는 시에서 민간인들을 보호할 수 있을 거야.
믿을 만한 분들이니까요.
저분들도 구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널 섹터가 이 옴닉들을 사로잡는 이유가 있을 거야. 소장님, 오버워치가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주둔한 다음 정비를 마치...
윈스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나도 알지만 네 소집에 응하지 않은 데엔 이유가 있어. 그건 이제 내 삶이 아니고 내가 적임자도 아니야. 잭 같은 사람이 있어야지.
그분은 과거의 망령을 쫓고 있어요. 오진 않을 겁니다.
하... 비비안님, 예전 그 시절 그 어떤 위험한 임무에서도 당신은 늘 해답을 찾고 우리를 집으로 무사히 데려다 주셨어요. 오버워치의 위협은 당신의 지도력이 이루어낸 겁니다. 당신의 통찰력으로 인해 우리 모두의 시야가 훨씬 넓어졌어요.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당신의 혜안이 필요합니다.
해안? 그래, 내 의견은 이래. 오버워치는 당시의 세계적인 조직이었지. 수천 명의 사람들과 무한한 자원이 있었어. 지금은 극소수만 남았다고.
오버워치도 처음엔 극소수였습니다. 그럼에도 해냈고요.
아니, 그렇지 않아. 해내지 못했다고. 세계는 우릴 믿었지만 우린 실패했어. 그래, 널섹터는 같이 맞겠지만 너도 알아야 돼. 오버워치가 폐쇄된 데는 이유가 있어. 이제는 잊어야 돼.
이 장치를 도저히 못 떼어내겠어요.
헤, 내게 맡기시오.
어, 잠깐!
라인하르트님, 안 돼요!
망치를 갖고 있다고 뭐든 내리찍을 생각 마.
뭐? 어차피 기계잖소.
그냥 기계가 아니야. 이 옴닉은 살아있어. 우리 모두처럼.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고 이 장치를 안전하게 제거할 방법을 찾아야 돼.
소저님, 아빠가 알지도 몰라요. 이런 거엔 전문가거든요.
어, 토르비욘. 그렇지. 분명 답을 알 걸세. 오랜만에 보게 되겠구먼.
와. <laughs> 어, 반짝아. 아빠를 만나러 오는데 이유는 필요 없는 거 알지?
밤짜가? 아빠, 난 이제 애가 아니래도.
아빠한텐 영원한 딸이잖소.
도울 수 있겠어?
하, 모르겠어. 이거 아주 고약한 장치야. 떼어낼 수는 있겠는데 문제는 이 옴닉의 기억 장치에 반응이 전혀 없어. 살아는 있는데 의식의 일부가 아예 사라졌달까?
백업인지 뭔지에서 복구할 수는 없나?
아, 진심이세요? 아저씨는 자신의 영혼을 뭐 따로 어디 보관해 두세요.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그냥 제안이었네. 세계가 우릴 믿고 있잖아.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지. 안녕한가, 작은 친구. 어디서 온 겐가? 어, 널 섹터군. 놈들이 왔네. 내 뒤로 오게나.
잠깐! 놈들이랑은 달라. 괜찮아. 내가 최근에 돌봐줬어. 마지막으로 남은 기종이라고. 봐! <laughs> 바스티온이 얼마나 착한데.
뭐? 바스티온? 저게 뭔지 모르나? 전투병기라네.
아니, 이젠 아니야.
헤, 전쟁 때 수많은 친구들을 놈들한테 잃었잖아. 이젠 가족까지 위험에 처하게 만들 셈인가?
라인하르트, 그 전쟁은 과거의 일이야. 나도 바뀌었고, 얘도 바뀌었어. 유일하게 안 변한 건 자네라고.
어, 아빠?
공장 바로 바깥에서 난 소리가 짱나.
널 섹터야. 방어 시설을 준비해야 돼.
음, 이거 보아하니 우리가 되려 적을 데리고 왔구먼.
타이탄의 흉부 에너지에 에너지가 모이고 있어요. 곧 발사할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성공했어. 어, 아빠, 이제 안심이야.
왜 꼭 이렇게 아슬아슬해야 하는 건지.
옛날 생각이 나는구먼.
<laughs> 그래, 옛날 생각나네.
헤, 준비 단단히 하게나. 해야 할 일이 산더미라네.
아니, 난 아니야. 나도 해야 할 일이 있어.
뭐? 자네가 필요하네. 널 섹터가 다시 침공하고 있잖아. 다들 윈스턴의 소집에 응하고 있네. 지브롤터도 다시 가동됐고 소전도 돌아올지 모르네. 팀에 젊은이들도 합류했으니 우리가 가르쳐야지. 그 후엔 널 섹터를 완전히 없애버릴 수 있을 테고, 그러면 모든 게 예전처럼 돌아올 것이.
미안해, 라인하르트. 나는 못 가겠어. 브리기테는 다 컸으니 선택을 했지만 에, 나까지 가족을 두고 떠날 순 없어. 내가 지켜야 돼. 내 가족을. 가족이 내 의무야.
아네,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
자네도 머무는 게 어때? 이제 녀석들 차례잖아.
내겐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네. 이게 내 의무라네.
흠. 뭐, 보니까 좀 북적거리겠네. 괜찮겠어?
도움은 되겠지.
<laughs> 음, 내 딸내미도 나름 잘하고 있지?
잘? 무슨 말인가? 아주 최골세.
자네가 데려온 옴닉에 대해 더 알게 되면 말해줄게. 그리고 라인하르트, 그 바스티온이 몸성이 돌아올 수 있게 해줘.
<laughs> 흠집 하나 없게 하겠네.
아저씨, 괜찮아요?
<laughs> 언제든.
제냐타, 함께 자리해주어 고맙다. 몬다타 스승님, 때가 되었습니다.
라마트라, 우리를 떠난다는 결정을 내렸다니 슬프구려. 그대가 바라던 것을 이 문 너머에서 찾을 수 있기를 바라오.
감사합니다, 스승님. 당신의 가르침과는 다른 길을 가게 되어 유감입니다만 우리 동포를 위한 답을 수도원 안에서 찾을 수 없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안위를 걱정하는 그대의 마음은 잘 이해하는 바요. 그저 지금까지 배운 것을 잊지 않기를, 그리고 우리와 더불어 사는 인류와 조화를 이루기 위해 계속 분투하길 바라오.
인간들은 세상을 공유할 마음이 없습니다. 옴닉과 공존하고 싶어하지 않죠. 우리는 세대를 이을 수 없는 종족인데 죽어가고 있습니다.
라마트라여, 인간 형제자매들이 비록 그대와 다르게 생겼으며 설령 그대를 이해하지 못한다 해도 그들 역시 우리와 같은 길을 걷고 있어. 우리 모두는 눈동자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이요.
우리는 눈동자에서 비롯됐으니 어쩌면 언젠간 진정으로 다시 함께할 수 있을지도요. 제냐타, 함께하자는 제안 재고해보았나?
전 아직 여기서 배울 게 많습니다.
함께 여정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랐건만 다시 만나게 될 거다, 제냐타.
행운을 빕니다, 형제여.
세상을 보는 관점이 특별한 이요. 수도원 밖으로 내디딘 저 한 발이 인간과 평화를 이룰 위대한 발걸음이 될 수도 있겠지.
샴발리를 떠나시려는 겁니까? 세상이 스승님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요.
옴닉과 인류 사이의 평화를 위하여 그런 위험은 기꺼이 감수할 거요.
찾았어.